자, 요리하기 고고. 요리를 하기에 앞서서 제가 또 쿡탑을 한동안 안 닦았더니 보세요. 추접죠? 그래서 이 쿡탑부터 한번 닦아보도록 할게요. 짜라란! 저희 타파웨어 쿡탑이 시중 제품과 다르다는 거, 상판이 끝내주거든요. 그래서 저희 상판은 세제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집에 세수세미 있지요? 세수세미 요거 갖다가 이렇게 자, 그냥 설거지 하듯이 설거지 하다가 이렇게 시간 날 때 갖다가 있잖아요. 착착착 설거지 하던 수세미로 그냥 빡빡 밀어주는 거지. 그래. 진짜 쓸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간편하고 기스 하나 없이, 장기스 하나 없이 이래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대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뭐가 눌러붙었다 하면 이렇게 빡빡 밀어주는 거지. 짜잔 짠짠 따란. 그래서 좀 열받는 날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빡빡 밀어갖고 닦아놓으면 진짜 기분이 최고 최고 최고. 자, 한번 닦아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요거 빨아와서 다시 닦을게요. 자, 이렇게 행주 그냥 한번 빨아갖고 싹 닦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키친타올을 딱 뽑아. 그래갖고 요 키친타올을 한번 쫙 닦아주면 완벽 그 자체. 그래서 우리가 쿡탑을 전기레인지를 보실 때는 있잖아요. 이 전기레인지의 상판이 정말 좋은 상판을 썼는가 안전한 상판을 썼는가 그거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지금 쿡탑도 행사를 어마무시하게 하대 보니까 이번에 냄비를 3개 주더라고요. 그래서 짠 짠 짠 새 것처럼 반짝반짝 쓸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자, 쿡탑 사용법이었고요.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가 많아요. 아니, 뭐가 많아서 많은 게 아니고, 자, 혼자 하는 방송, 재밌는 방송. 짜라란. 요게 지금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3리터 냄비를 깜빡하고 안 가져온 거지, 집에서. 그렇지만 당황하지 않고, 뭐예요, 우리에게는 요 압력밥솥이 있잖아요. 전자레인지 압력밥솥. 지금 여기에 행사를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일단 쌀 알칼리수에 제가 씻어놨어요. 그래서 요거 붓고, 근데 요게 가게에 있던 쌀이라 가지고 쌀이 썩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뭐 괜찮아요.
자, 밥은 무슨 밥을 할 거냐면요, 우엉 표고버섯 밥을 할 거거든요. 요렇게 표고버섯을 5송이를 제가 잘라놨어요, 미리. 그래서 요 5송이를 이렇게 커트해 놓은 거랑, 그 다음에 우엉 표고버섯이니까 이렇게 우엉 제가 채쳐놨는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곱게 채쳐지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채가 쳐졌는데 우엉을 많이 넣으니까 밥이 훨씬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저희는 스피드만도가 있죠. 이렇게 4개를 딱 썰어갖고 요래 놓고, 나중에 이게 그거 할 때 딱 누름판으로 누르고, 요래 짜라란 짠 짜란. 그러면 마지막 것까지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요렇게 마지막 것까지 한 개도 버릴 거 없이 요렇게 싹 깎아낼 수 있다. 요게 최고 최고 최고. 그래서 이렇게 우엉을 넣고, 그 다음에 표고버섯을 넣는데요. 이렇게 우엉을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자, 간을 할, 자, 요거는요, 미소된장물. 그래서 사실은 미소된장 이런 거 안 해도 집에 있는 된장 살짝 풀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요거는 여기에 맛술 한 컵 들어갔고요. 여기에 진간장 한 컵, 한 술 요렇게 해가지고 준비가 되었고, 자, 표고버섯을 넣고 짜라란 짠! 이제 요 미소된장물을 풀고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간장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물을 쌀과 동량으로 넣어야 되는 걸로 조금 요래 섞어줄게요. 근데 이게 야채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간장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괜찮아요, 그쵸? 자, 요렇게 야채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전자레인지에 이제 밥을 할 겁니다. 근데 어떻게 밥을 해요? 요거는 구성 제품은 요렇거든요. 요렇게 밥할 때는 요 압력솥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 날개가 있어. 요 날개를 잡고 이렇게 넣어줘요. 그리고 위에 뚜껑을 이렇게 덮어줍니다. 요래 탁 덮어서 전자레인지에서 20분, 18분에서 20분만 하면 맛있는 우엉 표고버섯 밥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넣어보는 걸로 하고요.
자, 전자레인지 20분을 세팅하고 왔어요. 그럼 요 남아있는 건 뭔데, 우리가 밥을 안 할 때도 있잖아요. 전자레인지에서 밥을 안 할 때는 이렇게 2단의 찜기로 사용할 수 있는, 짜란! 이렇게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전자레인지 압력솥도 지금 이달에 행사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가자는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라도식 매콤 돼지찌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짠짠짠. 자, 제가 별로 특별한 게 없더라고요. 요거는 이렇게 이제 재료만 다 준비되어 있으면 곰세 할 수 있더라고요. 곰세. 자, 제가 고기를 사왔는데 우리 옆집 삼촌들이 장사를 참 잘해요. 제가 여기다가 제 주먹으로 두 주먹만큼 달라 했거든요. 근데 그 삼촌 주먹으로 두 주먹을 줘갖고 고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 고기가 많아도 당황하지 않고 우리는 또 믹싱볼이 사이즈별로 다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고기를 옮겨 담습니다. 이렇게 옮겨서 양념을 여기다 먼저 해줄 거예요. 처발처발. 양념을 요렇게 해야 되겠네. 자, 요렇게 옮겨 놓고 <laughs> 자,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하실 건데요. 제가 양념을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 양념을, 잠깐만요. <laughs> 다시마도 들어가야 되는데 다시마를 못 넣었어요, 밥에. 어떡하지? 일단 요거는 놔두고, 자, 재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매콤 돼지찌개. 이렇게 일단 돼지고기 앞다리살 먹기 좋게 이렇게 한 입 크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애호박 하나, 찌개 두부 하나, 양파 반 개, 요렇게 해가지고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고기를 먼저 양념을 해주실 거예요. 네, 여기다가 마늘, 고추장, 요래저래 제가 나중에 레시피를 올려드릴게요. 요 레시피가 한 수 하더라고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를, 저희가 차퍼를 사용하실 때는 요 알뜰주걱이 있으면 진짜 좋아요. 요렇게 칼날에 붙은 양념까지 하나 버릴 것 없이 요렇게 싹싹 긁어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자, 요거를, 이 양념을 여기다가 넣어줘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버물버물, 자, 이렇게 넣고 이제 요거를 버물버물 할 건데 제가 맨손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키친타올이 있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발라줘. 고기에 들어가도록. 근데 요 양념에 아직 안 들어간 게 있어요. 간장과 된장 한 스푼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그건 뭐였지? 그거 그 간장, 굴소스, 된장 지금 같이 넣었고요. 양념에. 나중에 제가 레시피는 올려드릴게요. 요거 설탕 조금 요렇게 해서 짜라란 이제 요렇게 묻혀줍니다. 버물버물 요렇게 제가 묻혀서 올게요. 자, 어떻게 해서 양념이 이렇게 잘 묻혀졌는지는 비밀입니다. 내 손에 비밀이 있네. 역시 양념은 막 손으로 팍팍 팍팍 주물주물해야 양념이 잘 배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념을 주물주물 했고요. 여기에 먼저 뭘 할 거냐면 여기 2.7에다가 불을 조금 올려줘요. 자, 저희 냄비는 이렇게 불을 먼저 올려줘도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테프론 코팅이 벗겨져 나올 염려가 있다 없다? 절대 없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고기를 먼저 조금 넣어줄 겁니다. 자, 예열 잠깐 될 동안 기다릴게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냄비가 예열이 되었어요. 그러면 살짝 기름을 둘러주고, 자, 이렇게 고기를 먼저 이렇게 냄비에 넣어서 약간 굽듯이 볶듯이 이렇게 하면 좋은 이유는요, 고기의 육즙이 달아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냄비에서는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이렇게 고기를 달궈 가지고 먼저 이렇게 고기를 넣으면 일반 냄비는 다 양념된 고기 넣으면 다 들러붙고 난리 나잖아. 근데 저희 레인보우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렇게 해도 전혀 양념을 태우지 않고 고기만 맛있게 익혀준다라는 거. 이렇게 살짝 볶는 느낌으로 이렇게 고기를 좀 익혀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볶아주죠. 양념 다 된 고기를 가까이 와야 돼요. 그쵸? 잘 안 보이시죠? 자, 제가 요렇게 양념된 고기를 여기 넣고 냄비에. 근데 보통 우리가 간장, 된장 요런 양념을 넣고 냄비에 요렇게 먼저 볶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을 한 방울씩 고기가 타지. 그쵸? 근데 양념을 하나도 태우지 않고 지금 고기만 익히고 있는 이런 신세계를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렇게 하면 물 정도 조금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전혀 그런 거 없이 그냥 양념 묻은 고기만 넣고도 이렇게 냄비 밑에 한번 보실래요? 뽀송뽀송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최소한의 육수로만 알카리수 조금만 넣고 이렇게 찌개를 할 건데요. 짜라란 짠짠 볼까요? 소리 들리시죠? ASMR. 저는 이 요리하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지글지글 뽀글뽀글 요런 소리. 그래서 고기를 일단 조금 익힐게요.
자, 고기를 이거 볶아. 그러니까 약간 볶는 느낌이죠. 약간 매운 걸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가미하셔도 되는데 저는 애들이랑 밥 비벼 먹을 생각이라서 청양고추는 넣지 않았어요. 이렇게. 아우, 소리가 너무 좋죠. 정겹다. 이 소리는 사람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약간 볶아졌다 싶으면 이제 재료를 넣어 줄 텐데요. 자, 소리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소리 너무 좋죠. 마음이 안정되는 소리예요. 그래서 고기에서 저는 어느 정도 이렇게 고기를 익혀갖고 이제 재료를 넣고 할 생각이에요. 그렇게 해야 이 고기의 순수 육즙과 고기 맛이 변질되지 않고 이대로 보관하실 수 있다는 거. 보관? <laughs> 자, 여기다가 이제 갖은 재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애호박 폼나게 넣어볼게요. 예쁘게. 제가 먹을 거니까 제 손으로 그냥 막 할게요. <laughs> 누군가 뭐라 하더라고. 막 맨손으로 한다고. 근데 뭐 우리 집에서 내가 먹을 건데 괜찮죠. 자, 제가 요 싱싱블럭을 갖고 나온 이유를 아시는 분 있을 텐데요. 저희 요번에 특별 이벤트 있지요. 그래서 우리 멤버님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우리 대리점에서 주는 이벤트는 안 놓치는 게 좋죠. 요 싱싱블럭 지금 주말 동안 이벤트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라고 제가 요렇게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두부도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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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자, 보이죠? 매운 전라도식 돼지찌개 이렇게 하는데, 자, 요 위에다가 이제 양파 제가 다 넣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솥이 깍 들어갔어요. 재료 두부, 애호박, 양파, 밑에 고기는 지글지글. 여기다가 최소한의 물만 알카리수 2컵, 우리 요 버블컵으로 2컵만 넣을게요. 왜냐하면 야채 자체 지가 가지고 있는 재료와 수분으로 요리를 하는 게 저희의 목적이기 때문에요. 이미 뭐 이 2컵만 해도 탁 돼. 이렇게 해서 뭐 하면 돼요? 우리는? 우리 잘하는 거 있지요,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 딱 덮고 불 올리고, 불 올리고, 자, 이제 마지막에 들어갈 대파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자, <laughs> 대파 정도 이렇게 착착 썰어 놓고, 썰어놓고 우리는 기다리면 되겠지요, 이제. 자, 마지막에 올라갈 대파입니다, 대파. 요렇게 썰어놓고 이제 우리는 얘가 뽀글뽀글 지글지글 끓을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라이브에서 만나요.